김용빈 vs 박지후, 미스터트롯 삼 무대에서 재회 두 트롯맨의 환상적 케미. 미스터트롯 삼은 그 자체로 치열한 경쟁과 화려한 무대가 펼쳐지는 프로그램이다. 그리고 그 가운데 김용빈과 박지후라는 두 트롯맨의 재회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이 두 사람의 무대가 기대되는 이유는 단순히 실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다. 그들의 만남은 그동안의 경쟁과 갈등을 넘어 새로운 감동과 시너지를 만들어내는 환상적인 케미스트리가 돋보이기 때문이다. 이들이 어떻게 미스터 트롯 삼의 무대에서 서로를 더욱 빛나게 만들 수 있었는지 그 원인과 이유를 팬들의 시각에서 분석해보자. 김용빈과 박지후의 첫 만남, 갈등과 긴장감의 시작. 김용빈과 박지후의 첫 만남은 그저 무대 위에서의 대결을 넘어서 두 사람의 감정이 얽히고 설킨 중요한 순간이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펼쳐진 그들의 일 대일 데스 매치는 단순한 경쟁을 뛰어넘어 서로 다른 길을 걸어온 두 트롯맨이 어떤 방식으로 대면하게 될지를 예고하는 중요한 분기점이었다. 그들의 대결은 그 자체로 강렬한 긴장감을 자아냈고 팬들은 그 순간을 마치 전율처럼 느꼈다. 무대 위에서의 승패를 넘어서는 감정의 파장이 팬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었으며 그들은 두 사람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싸움을 느꼈다. 김용빈은 그동안 쌓아온 이십이 년의 내공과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무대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산했다. 그의 리더십은 단순히 무대 위의 카리스마가 아니라 그가 무대에서 만들어가는 감동과 에너지였다. 그가 무대에 서면 모든 시선이 그에게 집중된다. 팬들조차 그의 무대에서 전율을 느끼며 그가 전달하는 감정에 깊이 빠져들었다. 김용빈은 자신의 존재감을 무대 위에서 완벽하게 발산하며 무대의 분위기를 자신만의 색깔로 물들였다. 하지만 박지후는 그와 다른 방식으로 빛을 발했다. 처음에는 그가 가진 순수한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이 김용빈과 비교할 때 부족해 보일 수도 있었지만 그의 꾸준한 실력 상승과 매력적인 무대 퍼포먼스는 점차적으로 무대에서의 긴장감을 증폭시켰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의 눈빛 하나하나, 몸짓 하나하나에서 쏟아지는 진심은 마치 무대가 그의 삶의 전환점이 되어가는 듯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박지후의 무대는 그에게 있어 단순한 경쟁을 넘어 그의 삶의 일부이자 스스로의 존재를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두 사람의 대결은 그저 기술적인 승패가 아닌 서로의 진정성을 걸고 벌어진 치열한 감정의 싸움이었다. 김용빈은 경륜과 경험으로 상대를 압도하려 했고, 박지후는 자신의 순수한 열정과 노력을 무기로 맞섰다. 그 대결은 단순히 누가 더 뛰어난가를 가리는 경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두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나오는 에너지의 충돌이었고, 그들의 목소리와 감정선이 맞붙으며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갔다. 그 긴장감은 무대에서의 승패와는 다른 차원의 갈등이었다. 무대 위에서 두 사람은 서로를 인정하고 그들만의 싸움을 펼치며 무대를 이끌어갔다. 팬들은 그 대결에서 각기 다른 매력을 발견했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의 강력한 존재감과 감동을 통해 자신만의 세상을 만들어갔고, 박지후는 그만의 순수하고 열정적인 방식으로 무대를 밝히며 팬들에게 진심을 전했다. 결국 이 대결은 두 사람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 그들이 느꼈을 긴장감은 단지 무대에서의 승패를 넘어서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김용빈과 박지후는 이제 경쟁자가 아닌 서로의 매력을 인정하는 동료로서 서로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관계로 발전했다. 그들이 보여준 대결과 갈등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각자의 꿈과 열정이 얽히는 중요한 순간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들의 성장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는 확신을 주었다. 서로 다른 매력의 만남, 김용빈의 리더십과 박지후의 열정. 두 사람의 재회는 그동안의 갈등을 넘어선 화합의 순간이다. 김용빈은 그가 이끄는 팀의 리더로서 누구보다 강력한 존재감을 발산한다. 그는 단지 트롯맨으로서의 실력뿐만 아니라 리더로서 팀을 이끌어가는 방식에서도 남다른 매력을 발산한다. 그의 리더십은 단순히 팀을 지휘하는 것을 넘어서 팀원들에게 동기부여와 신뢰를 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김용빈은 그저 트롯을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가 만든 무대 위에서 팬들과의 감동적인 교감을 이루어낸다. 그가 이끄는 팀은 언제나 강렬한 에너지와 감동을 선사한다. 반면 박지후는 그가 보여주는 순수하고 진지한 열정이 돋보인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자연스럽고 꾸밈없이 진심을 담아낸다. 박지후는 무대에서 자신만의 감성을 담아내며 그의 목소리와 표정은 그가 느끼는 감정을 고스란히 전달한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매력을 발산하며 그 안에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한다. 박지후의 열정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진다.
이 두 사람의 만남은 바로 그런 점에서 더욱 특별하다. 김용빈의 강력한 리더십과 박지후의 순수한 열정은 상반되면서도 그들의 무대에서 만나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룬다. 김용빈은 박지후의 열정을 이끌어내며 박지후는 김용빈의 리더십을 받쳐주며 그들이 만들어내는 시너지는 팬들에게 예상치 못한 감동을 선사한다. 두 사람의 조합은 그 자체로 강력한 힘을 발휘하며 이 무대는 단순히 경연을 넘어서 팬들에게 큰 울림을 남긴다. 두 트롯맨의 케미, 무대에서의 화합과 상호작용. 김용빈과 박지후의 재회는 무대 위에서 그들의 강점이 극대화되는 순간이다. 이들이 함께하는 무대에서는 두 사람의 케미가 자연스럽게 발산된다. 김용빈의 안정감과 감성적인 노래는 박지후의 열정적인 무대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그들의 무대는 보는 이로 하여금 깊은 감동을 불러일으킨다. 두 사람의 케미스트리는 단순히 노래를 함께 부르는 것을 넘어서 서로의 존재감을 존중하며 각자의 매력을 잘 살려내는 방식에서 빛을 발한다. 이들은 서로 다른 스타일을 가진 트롯맨이지만 그들의 조화는 상반된 특성을 보완하며 강력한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김용빈이 주는 안정감과 신뢰감은 박지후의 순수한 열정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며 박지후의 에너지는 김용빈의 카리스마를 더욱 강렬하게 만든다. 이 두 사람의 상호작용은 팬들에게 새로운 차원의 감동을 선사하며 그들이 만들어가는 무대는 마치 하나의 거대한 스펙터클처럼 펼쳐진다. 이들의 미래, 더욱 빛날 미스터트롯 삼. 김용빈과 박지후의 재회는 그 자체로 트롯의 미래를 여는 중요한 순간이다. 두 트롯맨의 케미스트리는 단순히 한 번의 무대를 넘어 그들의 성장과 발전을 보여주는 중요한 장면이다. 이들이 함께하는 무대는 언제나 예측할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에게 큰 충격과 기쁨을 선물한다. 김용빈과 박지후는 미스터트롯 삼에서 가장 강력한 트롯맨들 중 하나로 그들의 무대는 이제부터 더욱 기대감을 불러일으킨다. 팬들은 이들의 무대가 끝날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느끼며 그들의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하고 있다. 김용빈과 박지후의 만남은 그저 한순간의 이벤트가 아니다. 그것은 두 사람의 예술적 조화를 이루는 역사적인 순간이며 그들이 만들어갈 미래는 더욱 빛날 것이다. 팬들은 이 두 사람의 환상적인 케미스트리가 만들어갈 새로운 역사를 기다리며 그들의 여정을 응원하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에서 김용빈과 박지후의 재회는 팬들과 미디어로부터 큰 찬사를 받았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감정과 열정이 담긴 하나의 작품처럼 평가받고 있다. 김용빈의 강력한 리더십과 박지후의 순수한 열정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두 사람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시너지 효과는 그 어떤 무대보다 강렬하게 다가왔다. 팬들은 김용빈과 박지후의 무대를 보고 두 사람의 대결은 정말 감동적이었다. 각각의 매력이 넘쳐나면서도 서로 다른 색을 지닌 그들의 케미가 너무 좋아서 계속 보고 싶다며 그들의 공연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김용빈의 진지하고 감성적인 무대에 대해서는 김용빈의 노래는 감동 그 자체다. 그의 리더십 덕분에 팀원들도 함께 빛나고 무대에서 느껴지는 에너지가 너무 강력하다는 평이 이어졌다. 박지후에 대해서는 그의 순수한 열정과 꾸준한 노력은 무대에서 확실히 드러난다. 박지후가 보여준 성장과 변화를 보면 앞으로가 더 기대된다는 반응이 많았다. 미디어의 반응 역시 뜨겁다. 방송 관계자는 김용빈과 박지후의 무대는 단순히 실력을 뽐내는 무대가 아니다. 그들의 감정선이 무대에서 느껴지며 팬들이 쉽게 놓칠 수 없는 강력한 감동을 만들어낸다고 평가했다. 또한 평론가들은 두 사람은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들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케미스트리는 상상 이상이다. 무대 뒤에서도 서로를 존중하는 모습이 느껴져서 더욱 큰 감동을 준다고 말했다. 두 사람의 재회가 가져온 감동은 그들의 열정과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할 수 있다. 그들이 만들어낸 무대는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하며 앞으로 그들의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더욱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다.